지하철이 무서워.
팔 번 출구 같아.
어, 팔 번 출구. 아저씨가 온다. 아저씨가 온다. 틀린 점을 찾아. 어떤 거야?
이거.
아, 이거야?
서브웨이 버스 일 one day pass.
어, 글로 나와. 위로 나왔어.
오케이. 카라스마선 타고 구쿠사이카이칸. <laughs> 로 가면 돼.
아, 네.
가자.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丸太町、丸太町です。
또다시 시작된 팔 번 출구. 어, 어, 어.
어, 똑같아.
소름, 소름 돋았다.
진짜 똑같아.
응.
문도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 그거 출봉구, 출봉, 출봉구,
천장. 어. 어.
출봉구, 출봉구.
어. 이거 열리면 어떡해. 뒤로 돌아가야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laughs> 아니, 이 글씨체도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앞에 오토바이가 있어. 와, 버스기사 대단하다. 이걸 계속 안고 가네. 자전거도 나왔네.
아이고, 어떡해.
도착. 오하라 도착. 나는 오하라가 원피스에 나오는 그 오하라인 줄. 십삼 분, 십삼 분 올라가야 된다.
음. 어, 걸어서.
그래, 올라가 보자 또.
내려올 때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거 우하라 아니야? 아니야?
뭔지 모르겠어.
그, 이런 거 자기가 알잖아, 얘.
아니, 몰라. 내가 아는 거는 게임의 세이브 포인트야.
아, 그래? 비슷하게 생겼네.
<laughs> 여기야, 여기 와서 기도하면 살 수 있어. 와, 여기 봐봐, 봐봐.
비슷하게 생겼네.
카메라에서 봐봐. 그림이다, 이거 진짜. 애니메이션 같아.
와, 맞네. 잘 왔지?
음. 아, 근데 확실히 산속이라 푸릇푸릇하네.
응. 너무 좋아. 올라가면 더 좋아, 좋아할 것 같아.
어. 야, 가을이었으면
어. 그거.
단풍이,
어. 기가 막힐 것 같아.
어,
내가 여기 오고 싶었지.
여기 뭐가 있어. 써져 있어.
여기. 산, 첸, 이.
인. 어,
사실 한자로는 삼청원이야.
어, 그러네.
어.
나 어제 그 라면집에서 사장 주문했을 때 그 아주머니가 료카이 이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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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료가이가 와.
미국에서 군, 군인들이 무전 같은 거 했을 때 어, 알아들었다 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
어. 어.
그거를 일본에서 대화할 때 어, 알았어?
응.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
어.
그거를 실제로 들으니까 조금 감격했어. <laughs> 애니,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만 들었거든.
어.
아, 이런, 이런 일상 대화에서도 정말 쓰는 거구나. 그래.
산. 신발 여기다 놓고 들고 다녀야 돼.
응, 응,
찍는다. 여기.
응. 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피크민.
어, 피크민이다.
피크민이 있어.
피크민이 있네?
어.
야, 일본에 왔으면 피크민 해봐야 되나? 여기, 여기가?
응. 아니, 어.
헉, 이 바닥이 푹신해.
어.
여기는 소리 안 나네.
여기는 사진 찍어. 그냥 사진 찍는 신, 사진 찍는 성지.
어, 아, 아.
남자들끼리 저렇게 찍어주는 게 흔치 않은데.
사진 기사 아닌가?
카메라 가져올 거야. 근데 웬만큼 찍었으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응. 또 갔어?
어?
나도 저렇게 찍고 싶어.
뭐, 뭐 잘 세냈어. 와. 아, 이렇게 신발을 신고 나가는 거야?
여기야?
응. 이거 좋은데? 음.
잘 시켰지?
응. 아, 나는 이게 소면이 그 저 차가운 건 줄 알았는데 따뜻한 거네.
내 것도 좋아. 차가운 줄 알았는데 뜨거운 거네.
어. 이걸 어디다 뿌려 먹는 거지? 약간 이 취나물 비빔밥 비슷하게 양념이 좀 뱄네.
어.
맛있다. 근데 이것도 짜.
이런 식으로. 잠깐만.
하나, 둘, 셋.
정면이 나?
어. 하나, 둘, 셋.
피치.
음. 이거는 지하철이 아니고 약간 경전철 같은 느낌인가? 바로, 바로 있네?
어.
타?
찍어.
아, 이건 또 다르게 생겼어.
맞아. 내가 자리 잡아볼게.
어. 여기 앉자. 좋네. 야, 여기 곰, 곰 출연한대.
너무 이뻐.
야, 곰, 곰 출연 경고판이 있어? 대박인데? 어, 뭐야? 이, 그, 계곡 장사하는 거는 다 똑같구만. 우리 갈 때 버스 시간 괜찮아?
어.
뭐, 차가 끊긴다거나.
될 때? 괜찮은 거 같아. 사람들이 다 야경 보고 가잖아.
어,
그러면 다 괜찮은 거 아니야?
한국에서도 계곡에 저렇게 평상 만들고 백수 팔거든. 어, 어, 백수.
백수 팔아?
발 담그고 먹으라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게 계곡에서 장사하는 거는 다 똑같다고 얘기한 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어, 어, 이런 소리야?
어,
재밌다.
가자.
또 재밌어.
갈 길이 멀다.
그래. 어, 도착했어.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도착했어.
잠깐만, 차, 차, 차. 차. 밥이겠지. 뭐 팔아?
어, 맞네. 밥이네.
야, 이거 봐. 엄청 비싸잖아.
어, 현금만 받습니다.
어.
얼마나 이런 거야.
어. 넘어가기가 부담스럽네.
응.
이 정도쯤 되면은 먼저 지나가라고 할 만도 한데. 와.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 맞지?
어, 모르겠네. <laughs> 그러네. 다 왔다.
아, 저거 가지고 이거 하면은 피우나 봐, 나중에.
아, 태워줘.
나중에 이렇게 피워. 어, 태워.
소원 비는,
어, 어. 오천 원. 아, 이거는 전에 자기가 찍고 싶은 거, 저기. 걸려있는 거. 이것도 소원 써가지고.
아,
천 원밖에 안 하네?
소원 만 원이잖아.
어, 만 원이네. 어.
소원을 적어서 저기다 걸어놔.
응, 저기다 걸어놔. 어.
저거는 무슨 문일까?
저것도 내려가는 그 저쪽이랑 똑같은 길 아닌가? 어.
아, 길이 두 개구나.
어.
어, 이거야, 이거. 세이브 포인트.
아, 맞네. 검은 신화.
<laughs> 어,
이거 받아.
어. 아, 그걸 받아서.
아니, 이렇게 해도 돼.
이게 뭐라고, 자기야?
이게 이백 엔 주면은 그 종이 같은 거 있잖아, 저기.
어,
뽑아서 원래 아무 글씨도 없어.
어,
근데 물에다가 놓으면은 젖으면은 글씨가 올라와.
어.
그러면 운세 이런 거를 흉, 길 이런 글씨가 나와.
아, 그렇게 딱 두 가지?
아니, 어, 따, 두, 근데 글씨도 나와.
풀이?
어, 운세 말고 글도 나와.
아,
어. 자기가 먼저 뽑을래?
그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백 원, 저 이백 엔 저기다 놓으면 이백 엔 맞지?
어, 어,
이백. 여기다 놓으면은 여기 있는 종이를 한 장을 뽑아.
어.
임의적으로.
랜덤으로?
어, 어.
아무거나?
뽑아서 저기 물에다가 놓으면 돼.
아, 여기?
그리고 좋은 거면은 가져가도 되고 나쁜 거였으면은 저기다 묻는 거야.
아, 아, 묻어.
응. 묵어, 묵어.
어, 음, 묶어.
묵어놔. 응.
자, 이백 엔. 이거 가져간 사람은 없겠지.
없을 거야.
어?
도와줘? 잠깐만.
순서대로 가져가야 되나?
아니, 이미.
그래, 야, 이것도 운명인데. 순서대로 가져가겠어. 난 됐어. 여기 설명서가 있어. 아, 물에 띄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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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나 봐.
아, 그래?
응.
하고
오, 글씨가 안 나와.
나는 속일. 조그만 행운이 있대. 작은 행운. 뭐지? 나 말 좀 적게 많았으면 좋겠대. 연애 중에서.
어, 정확하네. 어, 속일, 연애 쓸데없는 말을 자제하라.
속일, 소원, 바라는 일,
출산, 걱정 없다.
바라는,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않을 가능 좋은 편이다. 여행, 빨리 가는 것이 좋다. 사고를 조심해. 학문, 곤란, <laughs> 많이 노력해라.
골라, 골라. 하, 정확하네.
생각하지 못한 손해가 있다. 장사?
장사하지 말라는 소리지.
어, 근데 뭐, 저기 힘들다. 이사, 보류하는 것이 좋다.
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해서.
와, 엄청 시원해.
음, 잠시만요.
어.
한 번 더. 어, 어, 어.
내 거가 이거지. 내 거가 이거지.
올라온다.
길. 여기 중앙에.
오, 길,
길.
소원, 느리지만 생각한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소원. 어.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이루어질 것이다. <laughs> 출산, 순조롭다. 질병, 가볍다. 방향, 동쪽. 자기는 남쪽이었나?
나 남주.
여행 가지 않는 것이 좋다. 학문, 노력하면 좋다. 장사, 물가 변동을 끝까지 지켜봐라. 분실문, 높은 곳에서 나타난다. 이사 좋지 않다.
이사를 하지 말라는 거네.
어, 와, 아무것도 안 보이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기후네신사 왔는데 지금 시간이 정확히 일곱 시네.
말 잘 끊겼어.
차가 끊겼다고 아까 무슨 저거 어, 어,
화장실 청소하시는 분 알려줬어.
안 알려줬으면 우리 거기, 아직도 거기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그니까
예.
진짜 다행이다. 버스 오는 줄 알았지.
진짜 다행. 어. <laughs> 어떡해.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까 지하철 밑에 곰 출현 주의보 있었거든.
어, 응.
<laughs>
어떡해.
근데 아저씨가 아까 어 괜찮다고 했는데
응. 어, 어.
괜찮겠지?
괜찮겠지?
곰은 사람을 찢어.
어.
<laughs> 야, 이거, 이거 이런 산 밑에서 내려오는 거 아니야?
아이야. 우리 너무 느릿하게 움직였네.
어. 아, 원래는 그 기후네신사 위까지는 안 봐도 됐었는데, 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방법이 있어.
어차피 내리막길이니까 괜찮아.
어. 어.
오르막길이면 힘든데.
어. 화이팅!
파이팅. 어, 지하철 소리가 났어.
아, 드디어 다 왔구만.
살아서 내려왔다. 어,
근데 곰 주싱 주의보는 요 근처에서 나오는 거야.
맞아. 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어.
아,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어. 아까 어 일곱 시. 응.
어, 아, 이제 좀 뭔가 살았다.
왔네.
아유,
드디어 왔네.
왔다. 아이고,
드디어 성공.
드디어. 어, <laughs> 여기 아까 곰 출현 주의.